사장님들만을 위한 맞춤 지원 정책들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사장님들이 가게를 열고 키워나가는 여정은 마치 게임을 하거나 멋진 여행을 떠나는 것과 같아요. 쉬운 길도 있고 어려운 길도 있겠죠? 정부는 사장님들의 이 소중한 여정을 크게 4단계로 나누어서 곁에서 꼭 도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새로운 시작이에요. 혹시라도 힘들었더라도 다시 힘내서 더 높이 뛰어오르도록 돕는 단계죠. 두 번째는 아이디어의 탄생, 사장님의 반짝이는 생각을 현실로 만들 수 있게 도와드리고요. 세 번째는 위기의 순간, 혹시라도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어떤 폭풍에도 흔들리지 않게 꽉 붙잡아 드릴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는 성장의 가속화인데요. 우리 동네를 넘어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실어드리는 단계랍니다. 이 네 단계를 함께하면 사장님 가게가 더 멋지고 튼튼하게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사장님들의 성장 여정 중에 첫 번째 멋진 단계, 바로 아이디어의 탄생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사장님만의 특별한 비법이요. 예를 들면 아주 맛있는 떡볶이 소스라든지 예쁜 물건을 만드는 특별한 방법 같은 것들이요. 이런 사장님만의 반짝이는 생각이 바로 우리 가게를 다른 가게보다 더 특별하게 만들고 손님들이 계속 찾아오게 하는 힘이 된답니다. 정부는 사장님의 이런 번뜩이는 생각을 현실로 만들고 가게의 경쟁력으로 키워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멋진 상상력을 꺼내서 우리 동네를 반짝반짝 빛내주세요. 우리 일상생활을 더 편리하고 재미있게 바꿔줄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생활형 R&D라고 불러요. R&D는 연구하고 개발한다는 뜻인데요. 정부가 바로 이런 특별한 기술들을 우리 사장님들이 가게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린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나만의 레시피 개발이에요. 우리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음식이나 사장님 가게만의 특별한 메뉴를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해드려요. 둘째, AI 로봇 요리사 도입도 있어요. 로봇이 고기를 굽거나 튀김을 만드는 것처럼 똑같은 일을 계속해야 할 때 대신해줘서 사장님들이 손님에게 더 신경 쓸 수 있게 된답니다. 셋째, 스마트 홍보와 상권 분석도 도와드려요. AI 로봇이 인터넷으로 가게를 멋지게 알리고 또 어떤 손님들이 우리 동네에 많이 오는지 분석해서 사장님이 더 많은 손님을 만날 수 있게 해줘요. 마지막으로는 여러 가게 사장님들이 힘을 합쳐 신제품이나 기술 개발을 할 때 정부가 지원금을 보태드린답니다. 무려 80개의 가게가 최대 3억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정말 든든하죠? 이제 사장님들의 성장 여정 중 두 번째 중요한 단계, 성장의 가속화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이에요. 작은 씨앗이 점점 자라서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사장님의 작은 가게도 이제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로 멋지게 키워나갈 수 있답니다.
우리 가게가 너무 특별해서 다른 가게들은 절대로 따라 할 수 없는, 손님들이 꼭 우리 가게만을 찾아오게 만드는 그런 멋진 곳으로 만들어 드리는 거죠. 정부는 사장님의 가게가 우리 동네를 넘어서 더 넓은 세상으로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팍팍 밀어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우리 동네 최고 가게가 전국 최고, 나아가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봐요. 자, 이제 우리 함께 더 높이 날아볼까요? 가게 혼자서만 잘 되는 것보다 옆 가게와 앞 가게가 다 같이 사이좋게 잘 되는 것이 더 좋겠죠? 그래서 정부는 규모화를 통해서 우리 동네 전체가 함께 커나갈 수 있는 상권을 만들려고 해요. 규모화는 더 크게, 더 많이 만든다는 뜻이에요. 첫 번째는 앵커스토어라고 해서요. 우리 동네 중심에 아주 멋진 큰 가게를 만들어서 그 주변으로 다른 작은 가게들도 같이 손님을 많이 끌어모을 수 있도록 도와드린답니다. 그리고 글로컬 상권이라는 것도 만들 거예요. 이건 우리 동네만의 특별한 색깔을 살리면서도 전 세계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멋진 동네를 17곳이나 만들 계획이에요. 또 매년 1,000명씩 아주 특별한 로컬 창업가들을 찾아서 멋진 사업가로 키워드릴 거예요. 2026년에는 이분들이 서로 만나서 좋은 아이디어를 나누고 함께 힘을 모을 수 있는 로컬 창업타운도 두 곳이나 생긴답니다. 마지막으로 2030년까지 우리 동네의 자랑이 될 만한 로컬 거점 상권을 50곳이나 만들어서 사장님들의 가게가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특별한 곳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줄 거예요. 가게를 운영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어려운 일이 생길 때도 있어요. 갑자기 손님이 줄어든다거나 아니면 뜻밖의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하지만 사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정부는 바로 이런 위기의 순간에도 사장님이 흔들리지 않고 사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든든하게 지켜줄 거예요. 마치 비가 올 때 우산을 씌워주고 바람이 불 때 벽이 되어주는 것처럼 말이죠. 어떤 폭풍우가 몰려와도 사장님의 소중한 가게가 안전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하고 도와드릴 테니 사장님은 그저 가게를 잘 이끌어가는 데만 온 힘을 다해주세요. 정부가 옆에서 꽉 잡아줄게요. 정부는 사장님의 가게에 혹시라도 어려움이 다가올 때 마치 날씨를 미리 알려주는 일기예보처럼 위기 신호를 먼저 알아채고 빨리빨리 도와드릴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고요? 사장님의 가게가 얼마나 물건을 많이 팔았는지, 또 돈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같은 중요한 정보들을 아주 똑똑한 컴퓨터, 즉 빅데이터라고 부르는 큰 정보 창고에 모아요. 무려 300만 명이나 되는 소상공인 사장님들의 정보가 모인답니다.
그 다음에는 아주 똑똑한 AI 로봇 친구가 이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살펴보면서 혹시 어려운 일이 생길 것 같은지 아닌지를 분석해줘요. 그래서 만약 아, 이 가게 사장님에게 도움이 필요하겠는데 하는 위기 신호가 보이면 정부가 사장님께 딱 맞는 도움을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필요한 곳으로 연결해드릴 거예요. 이 모든 건 2026년 6월부터 시작될 예정이니 사장님은 이제 걱정 없이 사업에만 집중하시면 된답니다. 우리 사장님들의 성장 여정 중 마지막 멋진 단계는 바로 새로운 시작이랍니다. 가끔은 잘 안 될 때도 있고 실패했다고 느낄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실패는 끝이 아니에요. 오히려 더 크게 성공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디딤돌이 될 수 있답니다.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서는 것이 더 큰 용기와 지혜를 주는 것처럼 말이죠. 정부는 사장님들이 혹시라도 넘어졌을 때 다시 힘을 내서 일어설 수 있도록 옆에서 꼭 붙잡아주고 더 멋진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세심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세요. 정부가 항상 응원합니다. 힘들게 가게 문을 닫아야 할 때도 있겠지만 걱정 마세요. 정부는 사장님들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아주 세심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먼저 가게를 정리해야 할 때 필요한 돈이 있다면 아주 낮은 이자로 최대 600만 원까지 빌려드려요. 심지어 철거 비용을 먼저 빌려드리고 나중에 정산하는 방식이라서 사장님들의 부담을 덜어준답니다. 그리고 혹시 전에 빚이 있었던 사장님들이 새출발 기금을 통해 열심히 갚아나가고 있다면 남은 빚을 더 깎아주거나 이자를 더 낮춰주는 특별한 혜택도 드릴 거예요. 마지막으로 신용이 조금 낮아도 괜찮아요. 재기지원 카드 상품을 새로 만들어서 2026년 1분기부터는 한 달에 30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쓸 수 있는 신용카드를 발급해드릴 예정이에요. 사장님들이 다시 힘차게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정말 든든하게 도와드릴 거랍니다. 다시 용기를 내어 도전하는 사장님들을 위해서 정부가 아주 큰 선물 꾸러미를 준비했어요. 바로 1조 원이나 되는 재도전 펀드랍니다. 옛날에는 2021년부터 2025년까지 5년 동안 1,500억 원 정도를 지원했는데 이제는 2026년부터 2030년까지 5년 동안 무려 1조 원으로 팍팍 늘렸어요. 자그마치 7배나 더 많은 돈이랍니다. 이 돈은 사장님들이 다시 가게를 시작할 때 필요한 보증이나 대출, 그리고 투자금 등으로 쓰일 거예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죠? 사장님들이 실패를 발판 삼아 더 크게 성공할 수 있도록 정부가 이렇게 든든한 돈으로 뒷받침해 드릴 테니 꿈을 포기하지 말고 다시 한번 멋지게 도전해 보세요. 용감한 사장님들을 응원합니다.
사랑하는 소상공인 사장님들, 오늘 여러 가지 정책들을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사장님들의 가게를 위한 모든 노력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장님들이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때로는 어려운 위기를 씩씩하게 이겨내고 또다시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그 모든 순간순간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을 더 크고 튼튼하게 만들어가는 힘이 된답니다. 정부는 언제나 사장님들의 가장 든든한 친구이자 파트너가 될 거예요. 사장님들의 소중한 여정, 그 모든 길에 정부가 언제나 함께하며 힘찬 응원을 보내겠습니다. 우리 모두 파이팅!